마음에 안 들어?
그런 애 마음에 들 정도로 네 엄마 첨단 아니야. 답답하지는 않겠지만 기집애반 사내반 같은 데다 나이도 많고 뭐가 좋은 건지 모르겠어.
맞는 데가 있겠지. 근데 진짜 대박이긴 하네. 나도 처음 만난 남자 엄마한테 그 말은 못할 것 같은데.
미국서 그네래?
아니, 몰라? 어, 사고방식 미제 같아서?
뭐하는 집 딸인지 소화 안 돼서.
영 아니야?
찬밥 더운밥 가리게 생겼어. 한다고만 하면야 서양 며느리 보는 셈 치는 거지. 할아버지 할머니 면접만 통과하게 만들면 그거야 성기랑 내가 미리 교육시키지 뭐. 말기는 빠르겠던데.
좀 튄다 그러긴 했었는데 좀이 아니라 꽤 튀네. <laughs> 바보는 아닐 거야.
뭐가 그렇게 재밌어?
나 성기 바보 여자애들하고만 사귀는 줄 알았거든.
바보가 멀쩡한 애 보고 바보라네. 어이구.
<laughs> 그렇다.
그런데 나이가 너무 많아. 동갑이라도 많다 그럴 텐데 두 살이나 더 먹었다니.
두 살은 연상도 아니야. 아빠 안 됐어. 엄마 눈치만 보고. 복수하고 용서해주지?
이혼 말고 복수할 방법 있으면 말해봐.
이혼은 복수 안 되고 여태 고생 있는 대로 하고 환갑이 이혼년 인생 실패야. 아빠 돈도 없는데 뭐 먹고 살려고.
하, 그래서 더더욱 한심하다고.
눈에는 눈, 욕에는 욕으로 하는게 어때, 엄마? 엄마도 욕해. 욕으로 갚아줘.
아는 욕 몇 개 있다고 입 더럽히면서 기껏 나쁜 놈 그지 같은 놈 갖고 무슨 복수야. 야구방망이에 이쑤시개 들이대는 거지.
아빠한테 들은 욕 그대로 돌려주면 될 거 아니야.
더러워 입에 담기도 싫어.
엄마한테도 욕쟁이 귀신 달라붙었다 생각해. 눈 딱 감고 해봐.
난 네 아빠랑 급수가 달라. 그렇게 추락할 순 없어.